바지 벗을 거야. 날 누구 돼지로 하나. 맞아요. 아!
음!
야, 좆됐어. 빅사이즈였어.
누가 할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여러분, 저 오늘 다낭 가요.
짜라짜. 거기서 세워야 돼. 어떻게?
이 정도 view가 좋겠군. 목이세요?
목이버섯이야?
어, 사실 나는 밥을 먹고 나왔거든? 근데 곰돌공주 배고플까봐 사왔어. 일단 누나가 햄치즈 먹고 있어. 자랑 한번 해야겠다. 짜잔! 음! 맛나당! 음! 식사 준비하겠습니다. 식사 저희 소불고기 소불고기 하나랑 치킨 커리 하나.
아이.
네, 맛있다.
맛있지?
여기는 어디죠?
피질리스트.
여기는 어디죠?
피질리스트.
어떻게 원샷 어때 어때?
아, 상남자니까.
날 놓치기 전에 너의 오빠.
너의 오빠.
And you stay with tenth of November, total we will hold you a deposit. So how would you like to do a deposit, by credit card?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아, 깜짝이야!
왜, 왜?
아, 나를 보고 놀랐어. 오, 좋다.
깜짝이야. 핸드폰 충전기 나. 에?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놀랬어요. 충전기 놓고 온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뻔했네. 아, 얘 칼 맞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충전기 내 거 하는데 충전기 안 챙겨오셨잖아요.
네, 맞아요. 저예요, 그게. 맞아요.
야, 여기 너무 예뻐. 이거 봐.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봐봐.
왜 들어가야 되는데?
저, 찍어, 찍어보게. <laughs> 표정이, 표정이 왜 그러세요?
예. 에? 물이 없잖아요.
표정이, 표정이 왜 그러시냐고요.
물이 없잖아요.
인상 펴세요. <laughs> Thank you.
바지 벗을 거야. 그만 찍어, 임마.
바지? 우와! 웰컴 과일을 주셨어요.
뭐.
어, 바나나 개조그매.
내 거보단, 내 거보단 작다. 쏙쏙. 씨 있어.
너무 건강한 맛이야? 아, 맛없어.
그런 맛.
음!
어, 고소한 느낌이야.
맛있어. 조식이 맛집인데? 와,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여기 풀장 대박이다.
저거 봐. 키가 둥둥 떠다니는데?
아?
키.
어, 누군가가 수영하다가 여기다가 까먹고. 어, 너무 눈부셔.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일 점 이 미터야 저희가?
어딜 가고.
뭔데?
암튜브를 숙소에 두고 왔어요. 아!
날 받고 일어나 바로 여기도.
아, 못해, 못해, 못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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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내 머리 잡고 내 머리 잡고 내 머리 잡고.
이렇게만 할게. 저희는 지금 안포이에 왔고요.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들어왔어요.
아 근데 얘네가 아리스파는
그러면 그 온다스파 예약한 거야 지금? 저녁 먹고 가려면 여덟 시가 괜찮지? 뒤에 햇빛 때문에 이렇게 쳐.
여기로 가서 볼래?
짠! Good! 모닝글로리 반떼오 해물볶음면 모닝글로리 추베르.
맛있?
음!
맛이? 자랑하다 떨궜다?
아, 욕심내서 싼. 짠! 찢어졌어. 아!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치, 사이드.
Cheers.
Cheers. 이건 반복이야.
너의 픽은? 음! 너무 맛있다. 뭐야, 너무 뿌예. 맥주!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건 맛 설명 못하겠어. 음! Bulk up 중. Bulk up 여행.
화장실 있어요?
네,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한 시장에서 엄청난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나는 수박 주스. 진짜 설탕 많이 안 넣은 수박 맛이야.
음.
맛있지?
먹어봐.
생강 맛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그러니까 맞다 붙다.
이것도 진짜 맛있다 하긴 했어.
진짜 퍼펙트.
피자 포피스를 가자.
아까 단톡방에 내가 이거 올렸었는데 한 끼에 닭 몇 마리를 죽인 거야.
어떤데?
오, 맛있다.
그래? 저희는 숙소 가서 마실 와인을 사러 왔습니다. 그런 걸 하나도 모르겠네. 당도랑 드라이한 거랑. 왜 신중해? 뭘 읽을 수는 있어?
음, 그렇군.
<laughs> 뭔 소리?
그냥 이거 괜찮은데? <laughs>
하자 이걸로. 까만 화이트 와인을 한 잔 샀습니다. 아니, 한 잔이 아니고 한 병. 쉽게 미련을 떨치지 못하는 오늘도 곰돌씨는 술 앞에서 무너집니다.
아유, 맛있었는데.
따라따라 따라. 가자.
네. 어, 신주도.
나와.
예.
저희는 란조라는 식당을 가려다가 아침 점심을 다 베트남 음식을 먹어가지고 그래서 왠지 다른 게 먹고 싶어서 그 피자 포피스라는 피자 맛집을 갑니다.
지금 퍽 질렸어요.
야, 너 팔뚝이 내 얼굴만 해.
맞아요. 아!
지금 피자를 먹으러 왔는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laughs> 기다려야 돼. 그래가지고 그리고 피자를 먹고 저희는 마사지를 받으러 갈 거예요. <laughs> 진짜 킹받네. 반반 피자. 딱 몇 등분 해주셨어. 까만. 이게 시그니처였잖아. 부라타 치즈랑 어쩌고저쩌고랑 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봐. 무섭게 나와. 꿀을 뿌려서.
Something I want. When you order with me, you order half put the top man. If you want, I make new this pizza for you. I make half pizza.
That's okay. 근데 햄이 너무 많더라. 근데 우리 둘 다 이 햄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니까 나는 차라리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더 비싼 거 먹었어. 럭키 비키잖아. 아이스크림입니다. 여기는 다낭오빠라는 과일 가게입니다. 저희의 애플망고와 망고스틴을 손질해주고 계십니다. 어, 나왔나? 어쨌든 온다스파라는 곳을 갑니다.
왜 안 온대? 쟤는 온다면서.
온다.
쟤 왜 안 온대?
약속 부탁드립니다.
네.
이따가 액세서리 있으면 다 빼고 보관해요.
아, 네. 저희 콩커피 갔다 와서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이 가격. 카드 돼요?
현금이랑 계좌이체만 가능해요.
너무 먹고 있.
아, 이렇게 해야겠다.
백오십만 동 받았습니다.
네네.
저는 마사지 강도를 보통, 보통으로 했고 강하게 했어요.
너 보통이야.
받고 나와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이, 이 그림 뭔지 알아? 사람의 이중성을 선택하는 거야. 뒤에서 울고 있지만 앞에서는 저렇게 담담하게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많지.
짠, 저희가 마사지 받을 곳입니다.
지나가도 될까요? 어, 지나갈게요.
<laughs>
지나가는 게 좀 빅 사이즈.
저 이제 팬티만 입고 옷 갈아입어야 돼서.
지금 팬티만 입고 있잖아.
<laughs>
어디가 아프고. 저 저기 사장님들끼리 작전 짜고 있는 거지. 야, 좆됐어. 빅 사이즈였어.
누가 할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좆됐어. 아씨, 또 나야? 가위바위보 또 졌네. 아, 조폭 주먹 같아.
야쿠자? 발만 담그고 있는데 좋다, 그치?
참 간지러.
이게 뭐지? 스크럽 같은 건가?
아니, 소금.
그렇겠지. 망고 젤리 티랑 커피.
커피 세 번으로 나눠 마시는 거야. 코로 한 번, <laughs> 눈으로 한 번. 아, 이제 입으로.
감사합니다. 마사지 진짜 좋다.
두 개 합쳐서 육만 원이면 싸다. 야. 맥도날드 가보고 싶어.
배고프구나.
다낭 맥도날드 처음에.
배고프잖아.
아니 아니 안 배고파. 날 누구 돼지로 하나. 빅맥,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치즈버거 있대. 맥치킨이랑 필레오피쉬, 맥너겟이 있대.
아, 마사지 너무 좋았다. 나는 처음에 별로
맥도날드 배달도 된대. 시킬까?
그래. <laughs>